안녕하세요. 코리안 투어 멤버 조민근 프로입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릴 레슨 팁은 드로우 샷 구사하기입니다. 드로우 샷이란 공이 우측으로 스타트해서 왼쪽으로 다시 돌아오는 공입니다. 보통 왼쪽에 언덕이 있거나 우측에 out of bounds가 있을 때 많이 구사하는 공입니다. 드로우 샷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스탠스는 약간 close로 씁니다. 두 번째, 백스윙 궤도를 into out으로 해줍니다. 세 번째, top 스윙에서 내려올 때 너무 stiff하게 내려오면 안 됩니다. 조금 더 shallow하게 약간 laid off 된다는 느낌으로 스윙해 주시면 됩니다. 네 번째, 손목 각도가 절대 드로우 칠 때는 죽어서는 안 됩니다. 죽게 되면은 스윙 궤도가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임팩 때는 손목을 살려주십시오. 다섯 번째, 임팩 손목이 들어갔을 경우에 이 배가 타겟 방향으로 같이 돌아주셔야 됩니다. 만약에 채가 늦게 오고 힙이 빠르면서 배가 먼저 나가게 된다면 일명 배치기라고 하죠. 배가 나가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square였던 게 오픈으로 바뀌게 됩니다. 그러게 되면 슬라이스가 나게 되죠. 여섯 번째, 마무리 동작입니다. 이 스윙 궤도가 왔으면 이 힙이랑 배랑 같이 돌아주면서 피니시를 해줍니다. 자, 제가 시범을 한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드로우 샷 구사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이 6가지만 연습하신다면 아주 멋지게 드로우 샷을 구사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